여기가 조금 가능성 있고, 메이 테크놀로지 필요 없고, 필요 없고, 가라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광산업 필요 없고, 연구니까 필요 없고, 타일라늄, 해널 메탈, 밀렉스 광산업, 그 다음에 또 가능한 게 없어. 그럼 광산업, 타일라늄 광산업 관련 기업은 다이슨 기업과 해널 메탈, 밀렉스 광산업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정황상으로는 드로비아 소속이 드로비아 친독립 그거를 저지하는 단체였으니까 다이슨 기업이 그랬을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죠. 지금 보니까. 뭐야? 다이슨 이고 회사는 드로비아에 위치해 있고 광산업 분야를 다루며 타일라늄을 전문으로 한다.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지하철 탑승해 봅시다. 아직 제출을 못하죠? 지금은 마치 이거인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지만 또 전혀 다를 수 있죠. 아까 그랬던 것처럼 적발머리였는데 대머리, 사실은 대머리였고 적발 수염이었는데 깎았던 것처럼 다 바뀔 수 있죠. 비올라 케이스에서 상처난 팔로도 바뀌었고. 가라 팔론 시장. 콕스 시큐리티로 가기. 어디야? 여보세요? 닐, 차에 문제가 생겼어. 금방 가도록 하지. 차 문제요? 됐어. 네가 나보다 빨리 도착한 경우는 이번이 처음일 거야. 기다리는 동안 콕스가 저녁 식사를 했던 레스토랑에 들러서 알리바이를 확인해주겠나? 오늘 밤 CCTV 영상을 보내달라고 요청했지만 안타깝게도 지금은 카메라가 고장났다고 하더군. 사생활 보호가 서비스의 일환인 곳 중 하나인 것 같아. 레스토랑은 콕스의 사무실과 지하철역보다 한층 위에 있어. 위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면 돼. 콕스의 아내가 아직 있으면 대화를 나눠봐. 이름은 이본 콕스야. 알겠습니다. 조금 이따 보자고. 거의 도착하면 연락하지. 자, 이쪽에 있다는 거겠죠? 콕스 시큐리티 위에 있다고 했는데? 뭐야?
뭐야, 뭐 살 거 많네? 근데 살 수 있는 게 없구나, 난. 올라가자. 여기겠지? 여기가 레스토랑이겠지? 여기 뭐야, 여기 못 가고. 여기다. 여기 레스토랑이겠다. 오케이. 어서오세요. 예약하셨나요? 안녕하세요. 이본 콕스라는 분을 만나고 싶은데요. 여기 계십니까? 일행분이신가요? 아, 그건 아닙니다. 죄송하지만 예약하신 경우에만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CDI의 닐 콘레드입니다. 콕스 부인께 안내해 주시겠습니까? 점점점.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경찰이면 다 되네. 그래서 남편분께서 뭐라고 하시든 저희는 그들과 계속 협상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협상하는 게 중요하다고? 콕스 부인? 네? 누구시죠? CDI의 닐 콘레드입니다. 방해해서 죄송하지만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어서요. CDI요? 제게 무슨 볼일로 오셨죠? 사실은 남편분 때문입니다. 아, 네. 실례합니다. 전 변호사 제클린 핸드릭스입니다. 콕스 부인은 제 고객이시고요. 콕스 부인은 당신에게 정보를 제공할 의무가 없. 괜찮아요, 변호사님. 얘기하시죠, 콘레드 씨. 밖에 나가실래요? 바람 좀 쐬고 싶어서요. 오케이. 좀 호의적인데? 저 변호사는 가끔 저를 과보호해요. 밥값은 하는 변호사죠. 우리 남편 얘기라고 하셨죠? 궁금하신 게 뭐죠? 오후 6시쯤에 남편분이 어디 계셨는지 알고 싶습니다. 오후 5시 반에 변호사와 함께 여기서 만났고 저녁을 먹으면서 사업 얘기를 했어요. 30분 전쯤에 남편에게 전화가 왔고 그걸 받으러 갔죠. 그게 저희였을 겁니다. 저녁 식사를 방해해서 죄송하군요. 지난 며칠간 콕스 씨가 이상한 행동을 보인 적이 있습니까? 글쎄요. 마지막으로 본 게 2주 전이었을 거예요. 남편과 저는 더 이상 같이 살지 않아요. 거의 별거하고 있죠. 이혼하려는 겁니까? 어쩌면요. 그렇게 되면 사업이 복잡해지겠죠? 그렇군요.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실제로 밥을 먹고 있었다는 거죠. 보니까 무슨 일이시죠? 10분 뒤에 도착할 거야. 아내와는 얘기해봤나? 네, 알리바이가 입증됐어요. 아내의 말을 믿나? 남편을 보호하기 위해 거짓말한다는 인상은 아니었어요. 이쯤 되니 둘의 결혼 자체가 실용성을 위해 한 것 같았어요. 그렇군. 저기 안 좋은 소식이 있다. 무어는 집에 없어. 아내 말에 따르면 휴가 중이라고 하는군. 미나미트리 리조트에 있다고 했어. 그게 사실인지 확인해서 그를 잡으려고 한다. 무어의 아내와 얘기해보는 게 어때? 진짜인지 확인해보라고. 사이트 말로는 네 위치가 그쪽과 가깝다고 하던데? 한 층이나 두 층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시장을 빠져나가. 그럼 아파트가 보일 거야. 다 하고 나면 콕스 회사가 있는 곳으로 다시 내려와. 지하철역 인근, 그 근처에 있어. 난 10분 뒤에 도착하도록 하지.
다시 들어가 보자.
On my way up to Moore's apartment, I walked through aromatic clouds of fried rice, fish, and mystery meat.
가는 길에 볶음밥, 생선, 특이한 고기 냄새 지났다.
I'd been down to Paloon Market once before, with Catherine.
팔론 시장에는 전에 캐서린과 함께 온 적이 한 번 있었다.
It almost surprised me to see that none of the platforms had collapsed in the years since.
그때와 똑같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이곳이 놀라웠다. 사람들은 여전히 같은 작두상이들을 팔고 있었고 그중 일부는 아마 행성 반대편에서 훔쳐온 물건들일 것이다.
People were still selling the same junk, some of it probably stolen halfway across the planet.
여기 막 여러가지 가게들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는 것 같죠? 지금 보니까. 여기서 하나 더 올라가면 되고. 뭐야. 휴대폰을 뭐 온 거 없고. 오케이. 여기서 오른쪽? 뭐야. 계십니까? 누구시죠? CDI의 닐 콘래드 수사관입니다. 이미 다른 수사관님과 얘기했는데요. 압니다. 한 번 더 도와주셔야겠습니다. 남편분이 휴가 중이라고 하셨는데 맞습니까? 안으로 들어오세요. 배지를 보여주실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남편은 마나미 트리 리조트에 있어요. 어젯밤 퇴근 후에 출발했고요. 어젯밤 퇴근? 연락할 방법이 있습니까? 조용히 있고 싶다고 해서 폰을 두고 갔어요. 그이에게서 정확히 원하시는 게 뭐죠? 그러면 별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네요. 왜 그렇게 말씀하시죠? 평소 자주의 문제에 휘말리십니까? 전 아니, 최근에는 아니에요. CDI에서 찾아오면 누구라도 걱정하지 않겠어요? 최근은 아니라고요? 남편분에게 전과가 있습니까? 몇 년 전까지는 몇 번의 실수를 했고 형을 살게 됐어요. 어떤 일 때문이죠? 사장이 불법 물질을 운반해달라고 부탁했어요. 남편은 잡혔고 사장은 아무것도 몰랐다고 발뺌했죠. 그때 사장은 누구였죠? 콕스 씨는 아닌 것 같은데. 그 사람 이름이 콕스였군요. 남편은 거의 1년 동안 감옥에 있었고 출소하자마자 다시 그 사람 밑에서 일했어요. 지금 말을 들어봤을 때는 콕스라는 사람이 뭔가 험한 일은 다 시키는 것 같죠? 전혀 원한을 품지 않았다고요? 선택지가 없었다고 했죠. 요즘 직장 구하기 힘든데 전과까지 있다면 더 힘들 테니까요. 감사합니다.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남편분과 연락이 닿으시면 제게 연락해달라고 전해주십시오. 제 폰과 정보입니다. 잠시 주변을 둘러봐도 되겠습니까? 둘러본다고요? 네, 대신 어지르지만 마세요. 오케이. 지금 이거 확인하고. 싱크대에 놓인 접시 한 장. 아내가 저녁을 혼자 먹었나 보다. 그 다음에 뭐야? 뭐야? 뉴스?
희망사건 1838년 1월 기사고 에이미 소손 희망사건의 협의가 지난 월요일 기점으로 마침내 종결되었습니다. 밀렉스 광산업은 약 16년 전 당시 수백 명의 직원들이 집단 소송을 제기하며 부정적인 헤드라인을 장식했었죠. 그들 중 대다수는 페무스에 위치한 희망이란 이름의 채광 공간에서 유해가스에 장기적으로 노출되어 폐질환을 앓고 있었습니다. 지난주까지 이어졌던 길고 지지부진하고 많은 비용이 드는 항소 이후 행성과 법정에서 마침내 기업에는 책임이 없으며 피해 호소인들에게 보상할 의무가 없다는 판결을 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를 연방사법제도의 엄청난 실패로 간주했습니다. 광산업 로비가 태양계에 미치는 영향력이나 밀렉스의 경제적 성공에 대해 연방정부의 지분이 밝혀지자 많은 사람들은 법정 판결의 정직성에 공공연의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 밀렉스라는, 아까 봤던 밀렉스라는 기업은 노동자들이 폐질환을 앓게 된 데에 대해서 무죄 판결이 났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정부와 연관이 있다라는 게 사람들의 생각인 것 같죠, 보니까. 이거는 1831년 지난주 경찰이 하역장 교통정리 도중 세운 콕스 시큐리티 소유주의 한 수송밴에서 밀매된 미공개 수량의 항정신성 물질을 발견했습니다. 마약 밀매 혐의로 기소된 콕스 시큐리티의 CEO는 연루 의혹을 부인하였으며 운전사가 자발적으로 행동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운전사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한다면 1년 이하의 징역형을 받게 됩니다. 이게 아까 말한 그 감옥에 갔다는 거겠죠? 옥시다놀, 폐질환 치료에 사용되는 중독성이 매우 높은 물질이다. 항정신성 물질인데? 이거랑 상관없을 것 같은데? 옥시다놀, 폐질환. 누가 폐질환에 걸렸나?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저 기사 두 개는 왜 틀에 넣어 놓으신 거죠? 저건 남편과 제게 중요한 거라서요. 잊으면 안 될 것들을 상기시켜줘요. 어떤 건 말입니까? 죄송하지만 그건 저희 개인적인 거라 말씀드리기 어렵네요. 이제 그만 돌아가실래요? 피곤해서 쉬어야겠어요. 알겠군요. 알겠습니다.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집에는 이 아내 혼자 있고 지금 현재는 지금 집이 없는 건 맞는 것 같죠, 그러면? 이 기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이 CEO가 이 무어한테 몹쓸 짓을 좀 CEO가 시킨 건지는 모르겠네, 사실. 시킨 건지는 모르겠고, 감옥에 들어갔다가 다시 채용이 돼서 다시 일하고 있다. 콕스 시큐리티로 가기. 닐 무어의 아내와는 잘 이야기해봤나? 남편이 뭘 하는지 잘 모르는 눈치였습니다. 그래도 집을 좀 둘러봤어요. 최대한 많은 정보가 필요해. 콕스 건물에 거의 다 왔어. 거기서 보지.
Oftentimes in our investigations, the obvious solution would turn out to be the right one.
수사할 때는 뻔한 해결책이 올바른 선택일 때가 있다.
People usually acted in accordance with their interests and their emotions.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자신의 이익과 감정에 따라 행동한다. 우리가 처음에 추측하는 사람이 결국 그렇게 했음이 드러난다.
Whoever we first thought did it, they often turned out to have done it.
무어를 포함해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을 비춰봤을 때 최소한 진실에 한 발짝 가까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With Moore and everyone else we had met so far, it always felt that we were at least one step removed from the truth.
이 사건에서 당연한 것은 없었다.
Nothing about this case was obvious.
뭐야? 여기다. 이쪽이었죠? 콕스 시큐리티? 아니, 여기였나? 여기였다, 여기. 여기 아니었나? 여기 맞지? 오케이. 닐, 위로 올라가 있어. 콕스가 우리 기다리고 있을 거야. 이 초라한 건물은 뭐죠? 대기업인 줄 알았는데. 그냥 지사 중 하나겠지. 잘 들어. 닐. 법무부 장관님께 연락이 왔어. 알버트 콕스를 체포하러 가신다. 네? 법무부 장관님께서 직접요? 왜 그냥 취조하는 줄로만 알았는데요? 저희는 콕스가 방송을 튼 용의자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법무부 장관님께 말씀하셨나요? 그렇지. 하지만 계획이 바뀐 것 같아. 왜 그를 체포하기를 원하시는 걸까요? 그 해방자들에게 속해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있다고 하셨어. 뭔가 꼬리 잘라내기처럼 뭔가 갑자기 뜬금없는 사람이 체포가 되는 것 같은데 무슨 근거인지는 말씀 안 해주셨죠? 응. 그래요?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닐 잡으러 가자고. 네가 가서 말할래? 그동안 난 주변을 둘러보고 오지. 알겠습니다. 별 문제는 안 일으키겠지만 그래도 조심해. 어쨌든 보안업계에서는 큰 손이니까. 초인종? 의혹은. 콕스를 체포해야 되는데 뭔가 좀 삘이 좀 쎄한데? 죽어 있는 거 아니야?
있다. 안녕하십니까, 콕스씨. 전 롱 수사관. 그리고 이쪽은 콘레트 수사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자가 더 없어서 죄송하군요. 그냥 서 있겠습니다. 브라운 씨가 경비를 서는 곳에 침입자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가 이런 실수를 할 줄은 몰랐네요. 사과드리죠. 경비원 때문에 온 것이 아닙니다. 콕스씨, 저희와 함께 가시죠. 행성간 음모에 가담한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오, 뭐야? 오, 뭐야? 왜 이래? 젠장, 수사관님! 총 내리시죠. 내 눈앞에서 꺼져. 방금 CDI 수사관을 쐈습니다. 끝입니다, 콕스씨. 자신의 힘을 과대평가하지 마. 아내분 어쩌시려고요? 그냥 떠나실 겁니까? 상관없어. 오히려 내가 사라지면 더 좋아하겠지. 이제 내 눈앞에서 꺼져. 아니면 꺼지게 만들어주지. 한 번 더 해보자. 아직 아내분은 신경 쓰고 있다는 걸 압니다. 그녀는 어떻게든 상관없다니까. 난 기회를 줬어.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불 지른다. 뭐야? 누구 끌고 갔는데? 뭐야? 내가 쓰러졌나? 닐! 놈이 움직이고 있어. 닐 괜찮나? 뭐야? 난 왜 쓰러졌지? 네, 아마도요. 수사관님은요? 응, 나도 타박상만 입었어. 조끼를 입어서 다행이네요. 아, 다행히 방탄조끼를 입고 있었죠. 콕스는요? 망할 놈이 자기 사무실에 불을 지르곤 도망쳤어. 숨길 게 있었나봐. 젠장. 우리보다 앞서갔을 줄이야. 더 조심할 걸 그랬어. 수색은 이미 진행 중이다. 놈을 잡아야 해. 이제 어떡하죠? 집에 가서 좀 쉬어. 상황은 내가 팀장님께 말해두지. 아드레날린 좀 가라앉히고 의무실에 가서 간단히 확인해봐. 기다렸다가 무어나 콕스가 나타난지 봐야겠어. 나타나면 연락을 줄게. 그렇지 않으면 내일 본부에서 보자고. 알겠습니다. 뭔가 콕스라는 사람이 뭔가 잔뜩 숨기고 있는 게 티가 났죠, 완전 이제. 이제 막 총격이 막 사람들 막 몰려들어서 보고 있네. 불에 타 무너졌으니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일단은 지하철 탑승해서 집에 가야 되나?
전화. 안녕, 닐. 아낸데? 캐서린 무슨 일 있어? 괜찮아? 아니, 로라가 없어졌어. 없어졌다니 무슨 말이야? 그 바보 같은 파티에 로라를 보내줬고 1시간 전엔 집에 도착할 거라고 했는데 연락은 해봤어? 당연하지. 근데 전화를 안 받아. 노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걸 거야. 그렇다고 전화를 안 받아? 평소답지 않은데? 음악이 너무 시끄러워서 그런 거 아닐까? 당신한테서 연락 왔다는 걸 알면 바로 집에 올 거야. 당신이 오랫동안 걱정하는 건 원하지 않을 테니까. 알겠어. 저기 닐, 우리 집에 와서 와인 한잔 할래? 지금 지하철 타고 퇴근하는 중인데 좀 피곤하네. 가고 싶어질 때 가도 되나? 응, 물론이지. 난 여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을게. 내가 너무 힘들어서 못 가거나 로라가 한 시간 지나도 안 오면 연락해, 알겠지? 응. 가라, 루빌. 9시 32분. 여기 아마 집이겠죠? 집으로 가기. 캐서린과 대화하기. 선택. 캐서린과 대화하자, 그러면.